해야지. 됐어.
네, 됐어요. 넣어보세요.
단어. 우와. 우와.
네.
우와, 대박.
에이, 느리다.
나와라.
에이, 느리다.
저게 뭐야?
엄청 빨리. 저 뭐야? 엄청
얘는 계속 나오는데.
근데 얘 계속 나온다. <laughs> 얘 계속 나온다.
산소.
자, 노란색의 분해.
여기 산소방울인가요, 이게?
산소가 생기는 거예요. 산소가.
오, 따뜻해.
이제 성냥을 해야죠, 선생님.
아직 기다리세요.
겁나 막 크게 나와.
오.
헐, 계속 나와. 아, 냄새.
비누방울 터트려야 안 돼요? 손으로?
산소의 냄새다, 이것이.
아, 하지 마세요.
야, 계속 나오는데?
여기 김지혁 학생한테 이만큼.
너희
이거 왜 다 말라 삐뚤어지고 있어요, 이거?
그니까.
얘는 계속 나오네.
얘도 말라 삐뚤어졌어.
아, 언제까지?
아니, 하지 마.
산소를
산소가 맞는지 확인을 이제 불을 붙여보는 거죠.
제가 맡아보면 돼요.
아.
자,
넌 했으니까 이제 우리 셋이 가위바위보.
그니까 우리 사실 꼴등으로 해야지.
아니, 그럼 나 불 붙이지 말라고?
응.
아니.
닌 했잖아, 이거.
이따가 꼴등으로 해요.
그래, 꼴등으로.
니니 안 내면
안 났어.
안 내면 가위바위보.
나 정해진 꼴등.
안 내면 가위바위보.
야.
아, 얘가 먼저 돼.
정해진 꼴등.
아, 내가 먼저인데.
그냥 해, 강해, 강해.
안 돼.
어, 헐!
헐!
성냥이 부러졌어.
네, 제 먼저예요.
그냥 제 먼저예요. 오, 파이어. 파이어.
선생님, 여기 위에다가 하면 안 돼요?
녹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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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아라.
확 붙여.
근데 왜 안 붙?
그럼 꺼져. 맞아, 그럼 꺼.
선생님, 여기 위에다가 하면 안 돼요?
돼요.
위에다가 해도 돼요.
칭칭칭.
하지 마, 조승현 학생.
잠깐만.
오!
아!
이 좋은 거를.
안 닿았어? 미쳤어, 조승현 학생.
뭐해? 안 미쳤어?
아, 그거 냄새 난다. 생일.
고구마. 근데 아직도 조금씩 나오고 있어.
뭐해?
아직도 나오고 있어, 이거. 조금이지.
먹어볼까?
아, 왜 때려?
응. 미안.
성냥해, 어서.
야, 달고나이.
달고나?
달고나는 무슨.
달고나이.
뭔데거나?
아, 이걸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하나씩.
네. 아니, 이걸로 하겠습니다.
하나 모자라네.
난 여기 안에 넣어봐야지.
난 이걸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겠어?
칭칭칭칭. 저도
얘는 왜 이래? 얘 왜 이렇게 좋은 집게야?
짚고.
야, 뭐해?
괜찮아, 조금.
구식집게끼리 함께합시다.
얘 녹아.
그래.
녹네?
앞으로.
얘가 녹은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.
싸우다니.
조금 이따 해볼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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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펜싱.
하지 마라.
뜨거워요? 뜨거우면 놔두세요. 놔.
하지 마.
네.
딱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, 저기서.
안 되는구나, 잘. 잘 못하는구나.
떨어뜨리면
이게, 이거를, 아이고.
재밌는데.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?
선생님, 저에게 성냥을 주시옵소서.
다 타버렸어요.
잠깐만요.
저도요. 나도 하나 가져갈래.
선생님이 어떻게, 자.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되면 네 손이 뜨거워. 그러니까 옆으로 돌아가지고요. 이렇게.
우와.
와, 쫀다.
저도 성냥.
좀 더 네 안으로 던져버리면
선생님, 저에게도 주십시오.
던져보세요.
근데 너무 너무 금방 하면은 확 터질걸?
이거 치우자 이거.
선생님 저 해주세요.
주세요.
비켜, 조승현 학생. 죽을지도 몰라. 자꾸 거기서 얼쩡거리면.
선생님 저도. 아, 야.
이거도.
저도요. 저도요.
여기는 플라스틱에 녹을 수도 있어.
저유.
저도요.
저유.
저요.
나오고 있는 걸 죽이겠어.
야, 손 들 것 같다, 애들이. 손 들 것 같아. 잘 못해. 그러면 손 들어요.
저유.
아!
손 들어요, 손 들어.
선생님, 저도요.
불이야 그거.
저 한 번도 못했어요.
저도 한 번도 못했어요.
나 아직도 붙어 있어.
아, 꺼졌어. 먹어.
손 들 것 같아.
어, 넘어갔어. 아, 들어갔어.
와우!
어, 얘 내 거 물 붙었어. 야, 그거 내 거야.
주인도 내 거야.
니 거 어디 갔냐?
와, 아까 되게 멋졌지?
선생님
아, 한번 넣어볼까?
파이어. 너도 넣어봐.
너 쏙 넣어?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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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엄청났어.
아직도 나고 있어.
아직도? 야, 아직도 나고 있어.
어. 야, 나와.
야, 승현아 나와.
저도요.
나와?
저도요, 선생님.
우선 가겠습니다. 빠이빠이.
됐어, 다 해봤어?
갑자기 무슨 안전이.
너무 많이 하는데?
비켜, 한 번 더 나오지 내가. 아.
아! <laughs> 내 거.
야.
저에게 아,
그만하자, 그만.
아,
저! 아, 얘! 아,
너 많이 했잖아, 근데.
저 한 번밖에 못했어요.